이어서 한 사람이 친절을 베푼다고 온 세상이 변하지는 않겠지만 그 한 사람이 밝힌 촛불만큼 세상은 분명 밝아질 것이다. 친절을 학습하기 위해 청소년들에게 먼저 인사 잘하는 습관을 길러주어야 한다. 인사 잘하는 사람 중에 불친절한 사람이 없고 친절한 사람 중에 인사 못하는 사람이 없다. 어떤 경우에서도 인사는 부족하기보다 지나칠 정도로 하는 편이 좋다면서 톨스토이는 젊은이들에게 인사를 강조하였다. 친절의 씨를 뿌리는 사람은 사철 내내 수확을 거둔다고 했다. 자녀들에게 날마다 친절한 일을 하나씩 하게 하고 일기에 적도록 한다면 밤에 흰 모자가 드러나는 것처럼 언젠가 세상이 원하는 친절하고 사려 깊은 사람으로 두각을 나타내게 될 것이다. 성공과 행복의 척도는 원만한 인간관계이며 친절은 원만한 인간관계를 열어주는 관문이다. 인생의 풍요로움은 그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가에 의해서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과 원만한 관계를 지니고 있는가로 평가된다. 심리학자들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는 성격인 너그러움, 밝은 표정, 책임감, 노력보다 친절을 가장 앞에 놓고 있다. 친절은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영국 BBC 방송은 다큐멘터리 행복에서 늘 미소를 짓고 친구에게 전화하기와 함께 매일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 것을 권하고 있다. 무례하고 거친 태도는 문의 빗장을 걸고 마음의 문을 닫게 하지만 친절하고 예의 바른 행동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증이라고 한다. 자녀가 비록 수재는 아니라 해도 누구를 만나거나 친절을 베풀면서 예절 바른 사람으로 세상을 즐겁게 살아주기를 바라는 것은 모든 부모의 바람이다. 모든 은행에서 고객이 은행원에게서 받는 지폐는 같아. 다만 은행원이 다를 뿐이다 라는 스탠리 마커스의 말은 고객이 은행을 택하는 기준이 바로 은행원의 친절이라는 뜻이다. 스테판 아인홈은 그의 저서 친절에서 친절의 핵심은 좋은 생각보다는 선한 행동이라고 말하고 있다. 아름다운 미모는 눈만 즐겁게 할 뿐이지만 상냥한 태도는 영혼을 매료시킨다는 칼릴 지브란의 말은 친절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친절을 행동으로 옮기는 꾸준한 노력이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오늘의 청소년들이 익혀야 할 과제이며 어린 시절부터 친절을 가르치는 일은 부모의 책임이다.
부모인 저부터 반성하고 노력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